드래곤의 기운이 담긴 무기를 만들고 싶어요. 촉진제로 전사 무기 만들기. 드래곤 클레이머 두손검을 만들겠습니다. 두손검 만들겠습니다. 네, 일단 만들어졌고요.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단 1하고요. 일단 1하. 여기는 이제 제가 초등학생 때 초록버섯한테 냄비 뚜껑을 얻었던 그 자리입니다. 슬라임이 저한테 기운을 주고 있어요. 자, 슬라임의 기운을 받았고요. 드래곤 클레이머 들어가겠습니다. 10%를 몇 장 바를까 고민인데 65% 한 장 실패했고, 두손검 10% 4장 스트레스 받겠습니다. 갑니다. 아, 파란색으로 변하긴 했는데 일단 확인하겠습니다. 1하에 10% 한 장 발렸고 업글 2개 남았습니다. 두손검 10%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갑니다. <laughs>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. 힘 3에 109 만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